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clears throat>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닭이 두 번 울어야 하늘을 난다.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릴 것이다. 왜냐하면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이다. 내가 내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다. 스가랴 십삼 장 칠 절. 그러니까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자. 십삼 장 일 절에서 갈릴리에서 시작하죠. 갈릴리 그리고 요단. 그렇게 시작해가지고 쭉 예루살렘으로 왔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가시고 다시 갈릴리로. 너희들도 다시 갈릴리로 와야 돼요. 원 기점으로 시작했던 그 자리로 다시 시작한다. 그러니까 여기에 다시 시작한다라고 하는 느낌이 있어요. 뭘, 뭘 다시 시작할 것인가? 성전의 멸망과 온전한 성전의 건축, 진정한 성전의 건축. 그 성전 건축이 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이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가? 그 얘기를 하면서 이 얘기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다 버려도 나는 그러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요. 다 예수님을 버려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다. 예수님이 유명한 말씀. 요거는 마, 마가만 요렇게 얘기해요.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딴 때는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리라. 그러는데 마가만 이 밤 닭이 두 번, 두 번이라는 얘기를 해요. 그리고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 여러분 이게 이런 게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그러나요? 야, 닭 두 번 울기 전에 너 세 번 부인해. 그냥 그러지 않고 너 닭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할 거야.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근데 왜 세 번이라는 이런 수 은유를 집어넣고 두 번이라는 은유를 집어넣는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성경을 우리가 볼 때는. 그러면 마가는 뭐에 집착을 지금 하고 있냐면 스가랴서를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스가랴서 특히 십삼 장. 이 지금 읽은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은요, 스가랴서에 대한 재해석이에요. 그러니까 스가랴서를 통해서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메시지를 마가가 이 지금 요 이십칠 절 삼십일 절에서 그거를 이어서, 이어서 그 의미를, 완성된 의미를 보여주려고 하는 절이 이 내용들이에요. 근데 우리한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럼 스가랴서의 내용이 뭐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바벨론 포로에서 칠십 년을 마치고 돌아오게 될 때 이제 이스라엘은 새로운 공동체, 새로운 이스라엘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성전 건축이 멈췄어요. 스가랴는 외칩니다. 진짜 이스라엘이 되기 위해서는 단지 포로에서 돌아오는 것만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다. 성전을 재건해야 된다. 그러면서 성전을 재건을 해서 하나님의 주권이 온 세상을 다스리게 되는 그 나라 백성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성전 재건의 의미를 굉장히 묵시적으로 가지고 가요, 스가랴가. 그러면 성전 재건의 본질은 뭐냐? 메시아가 오셔야 된다. 메시아가 도래하게 되는데 그 메시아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참된 성전을 이루는가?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고난. 그래서 가라, 깨어라. 내 목자, 내 짝된, 내 짝된 자를 쳐라. 그 목자를 치면 이렇게 나와요. 양들이 흩어지려니와. 양들이 흩어진. 여기 지금 했던 말을 스가랴가 했던 말이에요. 양들이 흩어진대요. 목자를 치면. 그러면 양들이 흩어진다라는 그 말은요, 백성이잖아요. 목자가, 목자는 그리스도고 그의 백성들이 양들이란 말이에요. 양들이 목자를 치면은 이 양들, 그리스도의 백성들이 어떻게 되냐면 흩어진다라는 뜻이요. 산산이 깨어진다. 산산이 조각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목자가 고난을 받으면, 목자가 고난을 받으면 그 양들은 산산이 깨어져서 쪼개진다 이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뭐라 그러냐면 이 작은 자들에게 내 손을 두르려니와. 산산이 깨어지고 조각난 자들, 그리스도의 고난을 보고 부서진 자들, 그들을 그리스도 하나님의 손으로 덮으시겠대요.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이 온 땅의 삼분의 이는 멸망을 당하고 삼분의 일, 세 번, 이게, 이게 삼분의 일 세 번, 이게 지금 굉장히 같은 얘기예요. 삼분의 일은 남은 자가 될 것이다. 그래요. 남은 자. 내가 그 남은 자들을 불 속에 던져 넣을 것이요. 불 속에 던져 넣을 것이요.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다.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 누구예요? 남은 자들이죠. 그 남은 자들이 누굽니까? 은같이 연단받고 금같이 시험을 받아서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려고 부르려니와 나는 그들에게 그들의 음성을 들을 것이다. 그들은 나는 그들을 나의 백성들이라 할 것이고 그들은 하나님을 나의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이라 부를 것이다. 그들이 누굽니까? 은같이 연단받고 불같이 시험받아서 불같이 시험받아서 철저하게 깨어지고 조각난 자들, 그들을 뭐라 그러냐면 남은 자 그리고 작은 자, 하나님이 그 손을 덮는 자, 그들이 누구냐면 나의 이름을 부를 것이요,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들이 뭡니까? 그게 참된 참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공동체의 완성이 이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먼저 고난을 받으시고 그 고난을 목격한 교회 공동체 안에 사람들 중에 철저하게 깨어지고 죽어져서 철저하게 깨어지고 죽어져서 은같이 연단을 받고 금같이 시험을 받아서 철저히 부서진 작은 자들이 되면 내가 그들을 두르려니와 그들은 나를 하나님이라 부를 것이고 나는 그들을 내 백성이라 부를 것이다. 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의 새로운 공동체의 완성이 이루어진다. 지금 그 얘기를 누구의 이야기로 기가 막혀서 풀고 있냐면 이 마가가요, 베드로 얘기를 푸는 거예요. 베드로가 여러분 여기에 우리는 이제 얘기하면 아이고 베드로가 예수님 세 번 부인했을 때 아이고 나 같으면 안 그러지, 나 같으면 안 그러지. 예? 그러면서 여러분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하실 겁니까? 그럼 막 찔림 받고 아니요, 기도합시다. 그러시면 안 돼요. 베드로도 부인했는데 그냥 위로, 우리 같은 사람도 부인할 수 있지 위로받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베드로처럼 세 번 부인해야 돼요. 오늘 제목이 뭐라 그랬습니까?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래요. 세 번 부인하리라. 닭이 뭡니까 여러분? 닭. 이게 참 성경이 참 전체의 어떤 그 흐름에 그 은유를 이해하지 못하면 힘들어요. 제가 요한, 저 언제 할 때지? 요한복음 할 때도 한번 한 것 같은데, 닭은요, 여러분, 새예요, 새예요, 새, 새입니까? 강아지입니까? 예? 닭이 새예요, 강아지예요? 조류잖아요. 근데 조류인데 왜 못 날아?
예? 강아지랑 뭐가 달라요? 맨날 땅에서 쪼아먹기도 아니고 고양이나 강아지나 닭이나 뭐가 달라? 날개도 있잖아요, 날개. 날개 있는데 날개 있는 것들은 하늘을 날아야 되죠. 근데 하늘을 날지 못하고 어디 있어요? 땅에 거하고 있죠. 하늘로 가야 되는데 땅에 거하고 있는 자, 뭐냐면요, 종이에요, 종. 근데 어떤 종이냐? 종의 완성은 하늘을 나는 독수리예요. 그냥 성경의 은유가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구약부터 계시록까지. 하늘을 나는 독수리가 종의 완성이에요. 그런데 그 종이 아직 땅에 속한 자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리고 하늘을 날 수 있는, 날 수 있을 만큼 완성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땅에 거하면서 소리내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닭이에요. 하나님의 종으로, 그리스도의 종으로 완성이 되어야 되는데 아직 양육이 완성되지 못하고 미완성된 자로 땅의 것들을 아직도 버리지 못한, 땅의 소리를 내는 자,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죽어야 되죠. 완전히 죽어서 종으로 날아가는 독수리로 완성이 돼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두 번 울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 두 번 우는데 한 번은 어떻게 해요? 은같이 연단받아서 한 번 울어야 되고요. 금같이 시험을 받아서 또 한 번 죽어야 돼. 두 번 죽는 소리를 내야 그게 뭐냐면 닭이 날아가는 독수리 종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세상 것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고난을 받고 그리스도를 나를, 내 안에 구세주로 받아들이게 되면 세상 것에 대해서 내가 마음속에서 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이 좋았는데 이놈의 세상이 별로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은같이 연단받는 거예요. 이게 사망으로서의 죽음이라 그랬잖아요. 그렇게 한번 이 세상 것이 싫어져서 한번 소리내어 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디냐? 자기 안에 더 무서운 것들이 있어요. 더 음부와 같은 자기 안에 온갖, 절 보지 마시고 여러분 마음을 보시면 돼요. 예? 뭐, 뭐 얘기해, 뭐, 뭐, 뭐야, 음부가 뭐야, 뭐, 내 안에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얼마나 꽉 차 있습니까? 이거 말로 하라 그러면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안에 있는 게 금같이 시험 받아서 또 죽어야 돼요. 이게 두 번 우는 거예요. 완성되지 못한 종이 사망과 음부라고 하는 자기 안의 어둠에 은같이 금같이 연단받아 소리내어 죽어줘야 죽기 전에, 그것이 완성되기 전에 뭐 하는 줄 아세요? 세 번 부인한다는 거예요.
아까 그랬죠? 삼분의 이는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남는 자가 된다 그러죠. 이 삼분의 일이라고 하는 분수, 분수 은유는요, 삼은 과정이고 일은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삼이라고 하는 과정은 뭐냐면 일, 작은 자가 되기 위해, 철저하게 깨어진 자가 되기 위해서는 뭐 하냐면 삼이라고 하는 자기 부인, 예수님을 부인하지만 그게 누구 부인하는 거예요? 너가 나를 부인할 거야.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요, 나 예수님 안 부인할 거야. 그러니까 부인했죠. 그러면 누굴 부인한 겁니까? 그게 예수를 부인한 겁니까? 지를 부인한 겁니까? 나는 절대 안 그럴 거예요 그랬잖아요. 그런데 절대 안 그럴 거라고 확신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죠. 그러면 누가 깨진 거예요? 자기 확신이 깨진 거죠. 자기가 부인된 거죠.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 방식으로, 부인하는 방식을 통해서 베드로는 자기 존재의 의, 자기 확신이 철저하게 부인되고 깨지는 거예요. 그게 삼이에요. 그렇게 깨져서 우는 자가 되죠. 닭이 두 번 울어요. 그러면서 내 안에, 내 안에 세상 것, 그 다음에 내 안에 있는 음부까지 싹 까발려져 가지고 다 죽었음을 깨닫고 나야, 그래야 뭐가 되는 게 닭이, 닭이 독수리가 되어가는 과정이에요. 그들을 뭐냐면 그들은 나의 백성이요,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여러분, 기독교 복음이 이런 거예요. 예? 예수 믿습니까? 아멘. 그러면 천당. 안 믿, 안 믿습니까? 지옥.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믿습니다. 그럼 뭘 믿어요? 씨, 믿습니다. 그래요, 그냥. 그럼 뭘 믿냐고? 내가 죽어서 천국 갈 줄 믿습니다. 네? 그, 그, 뭐, 그래, 그, 너가 왜 또 천국 가냐? 예수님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래. 믿습니다의 내용이 뭐냐고, 내용. 여러분, 유에스비 갖고, 나 유에스비 갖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갖고 있대. 유에스비를 믿습니다. 중요한 건 유에스비를 넣어가지고 그 안에 내용을 봐야 되죠. 내용. 믿음이라는 유에스비를 갖고 있는데 내용이 뭐냐고요, 내용이. 그 내용이 이거라고요. 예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십자가 앞에 떳떳한 자가 아니라 우리가 산산이 조각난 만큼, 흩어질 만큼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존재에 대한 자가, 그렇게 철저하게 깨어진 자들이 자기를 다 두 발, 두 손을 다 올리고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고 주님 앞에 다시 가는 거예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지. 혓바닥 새치어가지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를 믿는데요. 믿습니다를, 믿습니다라고 여기고 있는 자기 심리를 믿는데, 그러면 그게 자기를 믿는 겁니까? 예수를 믿는 겁니까?
예수 십자가 앞에 산산이 깨어지지, 깨어져서 내 안에 사망과 음부까지 싹, 싹 까발려져서 그렇게 울며 주님의 십자가로 가는 자, 그들이 작은 자들이에요. 그들이 남은 자들이고 그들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부르는 자들, 하나님이 그들을 내 백성이라고 부르는 자들, 그들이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 그게 믿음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요, 이런 거는 알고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다니라 이거예요. 맨날 교회 가가지고 뭐, 뭐 한 번, 한 번 예배하고 왔어, 이제 뭐, 어? 어, 좋은 소리 들었어, 뭐, 또 뭐, 나 뭐 좀 했지? 하, 뭐 이러면서 머릿속은 다 이 세상 거 자기 안에 있는 음부를 키워나가면서 하나도 깨지지 않으면서 그거를 지키려고 하면서 예수 믿는다. 믿는 거 아니라니까요. 그런지 안 그런지는 눈 감아보면 알아요. 눈 감, 눈 감았는데 없어. 그럼 아니에요. 여러분, 베드로처럼 세 번 부인해야 돼요. 그래서 닭이 두 번 울어야 돼요, 나한테. 그래야 하늘을 나는 독수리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베드로가 보였던 자기 깨어짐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온 땅의 삼분의 일은 멸망을 당하고 삼분의 일은 남은 자가 될 때 그 남은 자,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산산이 조각나 깨어진 남은 자, 연단과 시험의 불을 통과한 주의 백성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